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과 다음과 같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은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시각화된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을 이용을 해서 두 개를 이렇게 잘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기 구상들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구상들 잘 해봤어요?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은 문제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마찰이 없대요. 질량 M인 물체가 초기 속도 V로, 다시 말해서 질량 M인 물체가 초기 속도 V로 이동을 해와서 용수철에 연결되어 있는 질량 M인 물체, 그러니까 여기겠죠? 용수철에 연결되어 있고 이 물체와 충돌한 후에 대문자 V의 속도로 이동을 해갔대요. 그러다가 틀림없이 용수철이 탄성계수를 가지고 있을 테니까 정지를 했을 거예요. 바로 여기까지가 조건인 거고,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합쳐진 물체가 이동할 수 있는 최대 거리를 구하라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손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지금 왼쪽에, 왼쪽 손에 여기가 용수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요. 그리고 이쪽에서 물체가 이동해 와서 초기 속도를 가지고 이동해 올 거예요. 이동해 와서 빵 하고 충돌한 다음에 두 물체가 합쳐져서 용수철을 압축하면서 밀고 들어가면서 쓴 거예요. 이랬을 때 질량 중심 간 서로 여기에서 최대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 라고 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문제는 잘 이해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는 어떤 법칙을 써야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먼저 운동량 보존 법칙을 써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운동량 보존 법칙부터 한번 알아보죠. 여러분들 첫 번째 운동량 보존 법칙을 써야 되는데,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이렇게 써놓고 나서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먼저 여러분들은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거는 등호를 중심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등호가 충돌을 뜻하는 거니까 여기는 충돌 전과 충돌 후로 구별해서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 충돌 전과 충돌 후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P라고 써있는 얘가 운동량인데 운동량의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운동량의 정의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질량에다가 속도를 곱한 값으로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우리는 운동량 보존 법칙을 이용을 해서 여기에 있는 여기 나중 속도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뒤에 우리는 충돌 후의 문제를 다뤄야 돼요. 두 물체가 빵 충돌한 다음에 합쳐진 후의 문제를 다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두 번째 그때를 논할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야 되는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렇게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 언제부터 적용을 시키는 거냐면 충돌 후부터 적용을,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다가 충돌 후, 여기를 잊어먹으면 안 돼요. 충돌 후부터예요. 자, 그래서 두 물체가 와서 빵 하고 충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운동 에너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먼저 운동 에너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일에 대한 정의부터 우리가 같이 증명을 해봤듯이 여기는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이 돼요. 자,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물체가 충돌한 다음에 그 에너지는 어디에 쓰인, 어디에 쓰인 거예요? 용수철을 저장하는 위치 에너지에 쓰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두 번째 용수철의 이렇게 위치 에너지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용수철의 위치 에너지는 어떤 값으로 표현돼요? 그렇죠? 용수철의 위치 에너지는 여기가 이분의 일 하고 나서 기억나요? 여기, 여기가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인 거죠. 케이엑스의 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저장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용수철의 탄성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건데, 여기 K라고 하는 거는 용수철 상수예요. 용수철 상수. 그리고 여기에 X라고 하는 거는 변위예요. 이동한 거리예요. 여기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표현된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을 테고, 그리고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어떻게 쓰면 되는 거냐면, 여기에서 에너지의 이렇게 충돌 전 초기치라고 하는 자체가 에너지의 나중값, 나중값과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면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잘 이해를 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하나하나 적용을 시키면서 정말로 이동할 수 있는 최대 거리를 한번 구해보죠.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운동량 보존 법칙을 써가지고 이게 충돌한 후에 나중 속도를 먼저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어, 번호를 굳이 붙인다면 일 번 해놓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나중속도, 나중속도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좀 전에 이 나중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운동량 보존 법칙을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다 다시 한번 쓰면은 충돌 전의 운동량과 충돌 후의 운동량이 보존된다라고 하는 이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풀어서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쪽은 먼저 충돌 전이에요. 그러면 충돌 전에 우리는 어, P라고 하는 건 엠브이니까 질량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질량체는 지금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속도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쪽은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M이라고 하는 질량체가 지금 다가오고 있고 속도는 초기 속도가 V래요. 그리고 나서 이 물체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 물체는 원래는 용수철이 안정적인 평형 상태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물체도 어떻게 돼 있어요? 정지돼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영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왜? 속도가 영이니까, 초기 속도는. 자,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돼요? 의미 자체가 이쪽은 충돌한 후인 거죠. 후, 충돌한 후기 때문에 질량 자체가 와서 빵하고 충돌한 후에 합쳐졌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여기를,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해요? 여기를 우리가 앞에다가 perfectly라고 하는 완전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붙여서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비탄성 충돌이에요. 충돌. 충돌 현상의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 비탄, 비탄성자가 빠졌네요. 비탄성 충돌의 대표적인 예이기 때문에 두 물체가 합쳐진 경우 바로 그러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면 두 물체를 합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두 물체의 질량의 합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합으로 표현을 하고 그때 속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V를 써줘야 되는 거니까 그때 속도는 대문자 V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대문자 V를 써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여기 나중 속도는 여기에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나눠주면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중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M 플러스 대문자 M에다가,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다가오는 물체, 그 물체의 질량을 써주고 그 물체의 초기 속도를 곱한 값으로 표현이 되네요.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첫 번째 식이에요. 여기를 구한 후에, 왜냐면 여기에 있는 속도를 결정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뒤에 우리는 두 번째로 이제 어떤 걸 써야 되는 거냐면 이제 초기, 아, 나중 속도를 구해놓고 우리는 두 물체의 운동 에너지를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 다시 말해서 이번에는 어떤 걸 구할 거냐면 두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얼마나 되나 하는 걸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위에서 나중 속도를 구했기 때문에 여기를 어, 조금만 침착하게 생각을 하면은, 잘못하면 질량을 헷갈릴 수 있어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생각하면은 여기 운동에너지를 금방 유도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운동에너지는 어떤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냐면 여기는 색깔을 구별하기 위해서 검은 색깔로 써줄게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지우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써주면은 여러분들이 단계별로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는 요 식인데 이분의 일은 상수니까 그대로 쓰고, 그리고 조금 아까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질량을 쓸 때 주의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충돌 후라고 하는 요 말에 신경을 써야 돼요. 충돌한 후기 때문에 두 물체의 질량은 빵하고 충돌해서 합쳐진 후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다가오는 물체 그리고 용수철에 연결되어 있는 물체의 질량을 합으로 써줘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속도는 어떤 속도로 써줘야 될까요? 속도는 우리가 조금 전에 여기에서 구한 나중 속도 입장으로 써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값을 여기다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값을 여기 속도 입장으로 이렇게 쓰게 되면은 여기는 질량의 비율, 질량의 비율이 이렇게 들어갈 테고, 거기에 어, 다가오는 물체 초기 속도가 이렇게 있을 테고, 그리고 요 식에 엠브이의 제곱꼴이 있는 거죠. 제곱꼴이 있으니까 여기를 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여기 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하려고 하는 여기에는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는 어떤 형태냐면은 여기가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는 두 배가 될 테고 여기는 이렇게 M 플러스 대문자 M이 있을 테고, 그렇죠? 자, 그리고 위쪽은 이렇게 다가오는 물체의 제곱, 질량의 제곱, 그리고 여기에 속도의 제곱의 형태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현되네요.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운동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를 구해야 됐어요. 어떤 걸 구해야 됐냐면 위치 에너지를 구해야 됐어요. 여기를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로마자를 일 번으로 써줄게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위치 에너지는 이 번으로 이렇게 써줄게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위치 에너지를 이렇게 구해야 돼요. 그렇죠? 위치 에너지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어떤 위치 에너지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용수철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용수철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다 기호를 굳이 구별해서 쓰면은 여기가 용수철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용수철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요 꼴이었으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의 형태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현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떤 걸 써야 돼요? 그렇죠? 여기가 여기도 색깔로 약간 구별을 해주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쪽에 붉은 색깔로 써줄게요. 세 번째는 드디어 역학적 에너지 이렇게 보존 법칙을 이용을 해서 줄여서 쓸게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보존 법칙. 보존 법칙을 이렇게 이용을 해서 우리는 무엇을 구할 수가 있냐면 틀림없이 저기에 있는 최대 이동한 거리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야 돼서 요식을 써야 되는데 이때 우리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게 되면은 여기는 초기 역학적 에너지가 있을 테고 이쪽은 나중 역학적 에너지가 있을 거예요. 물론 이 해는 지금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풀어서 쓰게 되면은 여기는 초기 역학적 에너지가, 아, 운동 에너지가 있을 테고, 그리고 초기 용수철에 저장되어 있는 위치 에너지가 있을 테고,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은 나중 운동 에너지가 있을 테고, 그리고 여기는 다시 이렇게 용수철에 저장되어 있는 나중 위치 에너지가 있을, 거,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항상 충돌 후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초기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는 지금 요만큼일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초기 저장되어 있는 위치 에너지는 이때는 지금 막 두 물체가 충돌해서 움직이려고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영이겠죠. 그러니까 이쪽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를 우리가 쓰게 되면은 여기는 이의 m 플러스 대문자 m, 그리고 여기가 m 제곱이 있네요. 그리고 속도에 제곱이 있고 플러스 여기는 영이 될 테고, 그리고 나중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물체가 틀림없이 빵하고 충돌한 다음에 이 운동 에너지가 용수철을 쭉 하고 밀고 들어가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운동 에너지가 용수철에 의한 역학적 에너지로 다 저장이 됐기 때문에 나중, 나중에 속도는 섰을 거예요. 섰을 거기 때문에 틀림없이 여기 나중 속도가 없기 때문에, 정지했기 때문에 여기는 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해나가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가 될 테고 여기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에너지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는 용수철의 역학적 에너지, 다시 말해서 용수철의 스프링을, 스프링을 압축시키면서 거기에 저장하는 에너지를 썼겠죠. 그러니까 유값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의 형태로 이렇게 써주면은 우리가, 우리가 이거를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의 형태로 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여기까지 만든 다음에 우리는 이제 요 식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한 다음에 그 뒤에 어떻게 하면 돼요? 구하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 뭐냐면 합쳐진 물체가 이동할 수 있는 최대 거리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최대 거리는 이 중에서 어떤 게 거리를 뜻하고 있어요? 거리는 여기는 x제곱이겠죠? 이 형태로 정리를 해주면은 지금 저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놓고 나서 x의 형태로 이렇게 써주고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제곱은 루트로 씌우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꼴이 되는 거냐면 위쪽에 있는 형태는 지금 보면은 m제곱 v제곱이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는 루트 바깥으로 나가서 써줄게요. 그러면 여기는 엠브이가 이렇게 될 테고, 그리고 여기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약분돼서 없어지고 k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루트 꼴이 이렇게 있을 테고 k에 m 플러스 그리고 이렇게 대문자 m의 형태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저 문제의 해예요, 해. 그 대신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를 풀 때 아까도 말했지만 실제는 여기에는 현상 자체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는 현상을 여러분들은 잘 이해를 하고 거기에 합당한 법칙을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법칙을 그대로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시각화된 실험 모델을 통해서 이해를 한 다음에 그 현상에 맞게 우리가 법칙을 전개를 해서 논리 전개를 하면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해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열심히들 들어주셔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들 했어요.